처음에는 뻐근하고 묵직하게 시작. 점점 쑤시고 결리다가 극심하게 저리고 당기고 시리고 누워도 끊어질 듯 참기 힘든 통증. 다이어트 하려고 열심히 운동해도 시작한 지 3일 만에 포기하고 마셨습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2090 클로버 마사지기.
첫째, 강력합니다.
분당 3400회 두드리는 강력 모터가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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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봉이 무려 4개. 독립된 4개의 봉이 무려 13,600회. 강력하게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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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십니까? 떨리는 뱃살, 흔들리는 뱃살, 때려주고 두드려주는 강력 수타 방식. 이것이 바로 4개 봉의 파워, 파워! 표면이 아닌 뱃속 깊숙이까지 강력하게 난타하기 때문에 가만히 대고만 있어도 2단계 강도 조절로 원하는 만큼 혼자 힘줄 필요도 없이 알아서 강하게 때리고 또 때려드립니다.
둘째, 온몸 구석구석 때려줍니다.
지방이 몰린 허벅지, 흉하게 늘어진 팔뚝, 코끼리 다리 같던 종아리, 때리고 흔들고 두드려드립니다.
셋째, 부위별 집중 공략.
온몸 구석구석 때려주는 경혈봉, 아랫배와 단전 부위를 깊숙하게 두드리는 단전봉, 팔, 종아리, 허벅지, 목 부위를 꾹꾹 눌러주는 근육봉, 머리와 안면을 부드럽게 때려주는 안면봉, 45에서 55도씨로 피부를 따뜻하게 마사지해주는 열 램프 기능, 거기다 손바닥을 자극해주는 지압봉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원하는 부위를 시원하게 때리고 두드리는 멀티 마사지기. 이젠 TV 보면서 음악 들으며 놀면서 먹으면서 강력한 뱃살 강타, 획기적인 멀티 마사지 머신 2090 클로버 마사지기.
TC엔젤 사상 최초 봉이 4개, 봉이 4개인 복합형 마사지기인데요.
독립된 4개의 봉이 무려 13,600회라는 어마어마한 파워로 강하게 두드려드립니다.
그래서 피부 깊숙한 곳까지 강력하게 자극을 해준다는 겁니다.
살 떨리는 거 보이시죠? 두드려주고 주물러주고 흔들어주니까 정말 시원합니다.
20대 아가씨서부터 90대 노인에 이르기까지 마음껏 먹으면서 즐기면서 강력하게 때려주는 2090 클로버 마사지기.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늘어진 살들을 팡팡팡 때려주고 쑤시고 결린 곳을 두두두 시원하게 2090 클로버 마사지기. 첫째, 분당 13,600회 강력 두드림. 독립된 4개의 봉이 총 13,600회 강력한 두드림으로 사정없이 때리고 또 때려서 살속 깊숙이까지 전달되는 강력 수타 방식. 둘째, 너무너무 쉽습니다. 20대 아가씨부터 90대 할머니까지 만족, 만족, 대만족. 셋째, 언제 어디서나 편합니다. 운동은 죽어도 싫다고요. 이젠 편하게 하십시오. 음악 들으며 책 보면서 TV 보며 대고만 있으면 뱃살을 깊숙이 두드려주는 강력 마사지 효과.
몸매 관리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아침, 저녁 원하는 부위에 어디든 갖다 대고만 있으면 돼요.
아랫배 공략에는 정말 딱인 것 같아요.
결리고 쑤시는 어깨나 등 어디서든 혼자 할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함께 드리는 단전봉으로 우리 남성분들 깝깝했던 이 단전 아래를 자극하게 되면 남성분들에게 정말로 좋은데 이거 뭐라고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이렇게 근육봉으로 바꿔서요. 셀룰라이트가 집중적으로 모인 허벅지, 팔뚝, 종아리에 속 시원하게 자극해주니까 꿀벅지에 날씬한 종아리까지.
안면봉으로 바꾸고 묵직한 머리에 부드럽게 다다다 시원하게 두피 마사지 해드리겠습니다.
손바닥, 발바닥 마사지 해보세요. 정말 시원합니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 혹시 다리가 저려서 쥐가 나서 잠을 설치시나요? 종아리 마사지 해보세요. 편안한 잠을 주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2090 클로버 마사지기. 이런 분들께 꼭 권해드립니다. 아랫배가 불룩 나오신 분들, 몸매 관리에 관심 많은 아가씨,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고생하는 분들, 등산한 후 뭉친 다리 근육을 풀어야 하는 분들, 스트레스 때문에 어깨, 목이 결리신 분들, 나이 때문에 온몸이 쑤신 노인분들, 온 가족 모두 건강 만점, 행복 만점. 2090 클로버 마사지기.
봉이 4개, 4개.
독립대봉이 4개! 정말 강력합니다.
여기 주물러라 저기 두드려라 손자들한테 미안했었는데 내 손으로 직접 허리, 무릎, 어깨 두드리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처음에는 뻐근하고 묵직하게 시작. 점점 쑤시고 결리다가 극심하게 저리고 당기고 시리고 누워도 끊어질 듯 참기 힘든 통증. 다이어트 하려고 열심히 운동해도 시작한 지 3일 만에 포기하고 마셨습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2090 클로버 마사지기.
첫째, 강력합니다.
분당 3,400회 두드리는 강력 모터가 팡! 팡! 팡!
하나, 둘, 셋, 넷. 봉이 무려 4개. 독립된 4개의 봉이 무려 13,600회. 강력하게 팡, 팡, 팡. 보이십니까? 떨리는 뱃살, 흔들리는 뱃살, 때려주고 두드려주는 강력 수타 방식. 이것이 바로 4개 봉의 파워, 파워. 표면이 아닌 뱃속 깊숙이까지 강력하게 난타하기 때문에 가만히 대고만 있어도 2단계 강도 조절로 원하는 만큼 혼자 힘줄 필요도 없이 알아서 강하게 때리고 또 때려드립니다.
둘째, 온몸 구석구석 때려줍니다.
지방이 몰린 허벅지, 흉하게 늘어진 팔뚝, 코끼리 다리 같던 종아리 때리고 흔들고 두드려드립니다.
셋째, 부위별 집중 공략.
온몸 구석구석 때려주는 경혈봉, 아랫배와 단전 부위를 깊숙하게 두드리는 단전봉, 팔, 종아리, 허벅지, 목 부위를 꾹꾹 눌러주는 근육봉, 머리와 안면을 부드럽게 때려주는 안면봉, 45에서 55도씨로 피부를 따뜻하게 마사지해주는 열 램프 기능, 거기다 손바닥을 자극해주는 지압봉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원하는 부위를 시원하게 때리고 두드리는 멀티 마사지기. 이젠 TV 보면서 음악 들으며 놀면서 먹으면서 강력한 뱃살 강타. 싸구려 중국 수입품이 아닙니다. 100% 국내 기술, 100% 국내 생산, 대한민국에서 만들어 좋은 2090 클로버 마사지기. 독립된 4개의 봉이 장착된 본체, 경혈봉, 단전봉, 근육봉, 안면봉, 지압봉까지 이 모두를 한 달 43,000원, 43,000원. 광고방송 출시기념 사은품 무료 증정. 주문하시는 전 구매 고객께는 안면봉 한 세트 더 무료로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